Scene 1. The AI revolution continues. 테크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엔비디아의 2025년 회계 연도의 2분기 실적을 위주로 깊이 있게 살펴보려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AI 혁명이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죠. 엔비디아는 요즘 대단한 성과를 내고 있어요. 2025년 2분기에 무려 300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는데, 이는 지난 분기 대비 15% 증가한 수치일 뿐만 아니라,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122%나 증가한 어마어마한 성장률입니다. 말 그대로 폭발적인 성장이라고 할수 있죠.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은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매출이 263억 달러에 이르렀다는 점이에요. 이는 전년 대비 154%나 증가한 수치로, 단순히 AI 붐에 편승한 게 아니라 AI 컴퓨팅 파워에 대한 엄청난 수요 속에서 엔비디아가 태풍의 정점에 있는 셈이라는 거죠. 다른 기업들과 비교해보면 더욱 놀라운데요. 엔비디아가 매출을 두 배로 늘린 동안 애플은 같은 기간에 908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지만 이는 전년 대비 4% 감소한 수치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647억 달러의 매출을 올렸고 이는 전년 대비 15% 증가한 수치였죠. NVIDIA의 성장률은 그야말로 독보적이라고 할수 있어요. s e n The Hopper and Blackwell Show. 이제 NVIDIA의 쇼에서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는 두 가지 GPU 아키텍처, 호커와 블랙웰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이건 단순히 멋진 이름이 아닙니다. NVIDIA의 놀라운 성과를 이끌어내고 있는 강력한 엔진들이라고요? 젠슨 황은 실적 발표 때이 칩들에 대해 엄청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호퍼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강력하며 블랙웰에 대한 기대감도 엄청납니다. 라고 말했죠. 마치 테크 업계가 엔비디아의 다음 대작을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최상위 아키텍처인 호퍼는 이미 대량 출하 중입니다. 하지만 블랙웰은, 음. 이건 다음 세대를 대표할 괴물 같은 아키텍처로 곧 등장할 예정입니다. 젠슨 황은 블랙웰 샘플이 이미 파트너와 고객에게 발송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마치 엔비디아가 호퍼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나요? 블랙웰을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호퍼와 블랙웰의 강력한 콤비는 AI 칩 경쟁에서 엔비디아를 한참 앞서가게 하고 있죠. 다른 회사들이 뒤를 쫓으려 애쓰는 동안 엔비디아는 이미 다음 목표를 향해 전력 질주 중이랄까요? Scene 3. Nvidia s AI ecosystem. Nvidia는 이제 단순히 칩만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들은 전체 AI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죠. 젠슨 황은 이번 실적 발표에서 두 가지 새로운 제품 카테고리를 강조했는데, 바로 AI 전용 스펙트럼 X Ethernet과 Nvidia AI Enterprise 소프트웨어입니다. 스펙트럼 X는 AI 워크로드를 위해 설계된 Nvidia의 네트워킹 솔루션이에요. 이는 마치 엔비디아가 AI의 두뇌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연결하는 신경망까지 제공하는 것과 같아요. 엔비디아 AI 엔터프라이즈는 기업들이 AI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예요. 엔비디아는 우리가 AI를 구동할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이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도 제공합니다.라고 말하는 셈이죠. 이러한 풀스택 접근 방식이 엔비디아를 차별화하는 요인입니다. 단순히 개별 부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AI 시대에 맞춘 완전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죠. Scene 4, The Numbers Game. 이제 엔비디아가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테크 기업들과 어떻게 숫자로 비교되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2024년 9월 17일 기준 시가총액입니다. 애플 3.29조 달러, 마이크로소프트 3.23조 달러, 엔비디아 2.83조 달러. 최근 분기별 EPS입니다. 애플 1.4달러, 마이크로소프트 2.95달러, 엔비디아 0.68달러. PER은 다음과 같습니다. 애플 28배, 마이크로소프트 35배, 엔비디아 47배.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아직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작지만 그 성장 속도는 정말 놀라울 정도예요. 엔비디아의 PER 비율이 더 높은 것은 시장이 앞으로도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하고 있음을 반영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하지만 매번 성공할 때마다 월스트리트는 목표치를 더 높이 설정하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예상치를 뛰어넘는 능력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보여지네요. Scene f the AI gold rush. 젠슨 황은 실적 발표에서 AI 분야에 대해 이렇게 비유를 했죠. 전 세계 데이터 센터들이 가속 컴퓨팅과 생성형 AI로 컴퓨팅 스택 전체를 현대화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는 가운데 엔비디아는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했습니다라고 말이죠. 이는 마치 현대의 골드러시를 목격하는 것과 같아요. 다만 금 대신 모든 이들이 AI 컴퓨팅 파워를 확보하려 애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곡괭이와 삽을 판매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GPU와 소프트웨어가 되겠네요. 젠스는 수요가 다양한 곳에서 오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프론티어 모델 개발자들, 소비자 인터넷 서비스, 수만 개의 기업과 스타트업들이 엔비디아 제품을 찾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대형 기술 기업들만이 엔비디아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의 기업들이 그들의 제품을 채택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폭넓은 수요가 놀라운 성장을 이끄는 원동력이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여전히 주로 소비자와 기업 중심이지만 엔비디아는 전반적으로 AI 혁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s c e n e x the inference boom. 여기 놀라운 통계가 있네요. 지난 4분기 동안 엔비디아는 추론, 즉 훈련된 AI 모델을 사용해 예측이나 결정을 내리는 과정이 데이터 센터 매출의 40% 이상을 차지했다고 추정했네요. 이건 엄청난 일입니다. 엔비디아는 단순히 AI 모델의 훈련에서만 이익을 얻는 게 아니라 이 모델이 실제로 사용되는 과정에서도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는 거죠. 마치 헬스장 장비를 판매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운동할 때마다 돈을 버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요. 젠스는 엔비디아의 추론 플랫폼이 엄청난 처리량과 효율성을 제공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효율성은 더 많은 기업들이 AI 모델을 실제 운영 환경에 배치하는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도 AI에 투자하고 있지만 엔비디아처럼 핵심 인프라에 깊이 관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엔비디아는 말 그대로 AI 혁명을 바닥부터 전방위적으로 지원하고 있네요. Scene 7, the enterprise AI wave. 엔비디아는 클라우드에서 AI를 구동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 기업에도 AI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젠스는 세계 기업들의 생성형 AI 도입을 가속화하기 위한 엔비디아 AI 파운드리 서비스와 NIM 추론 마이크로 서비스를 발표했습니다. 이 움직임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엔비디아에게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 업체들이 엔비디아의 주요 수익원이었지만, 이제 기업 AI가 다음 큰 성장 동력이 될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강력한 기업 기반을 바탕으로 Azure AI 서비스를 통해 이 분야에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하지만 엔비디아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스택 모두를 제공함으로써 더욱 통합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죠. 반면 애플은 소비자 제품에서 온 디바이스 AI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 회사가 AI를 접근하는 방식은 각기 다르며 엔비디아는 인프라 중심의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Scene 8 The Gaming Renaissance AI가 주목받고 있지만, 엔비디아의 게임 분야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엔비디아의 게임 매출은 2025년 2분기에 29억 달러로 전년 대비 16% 증가했습니다. 이 정도면 부업치고는 꽤 괜찮은 성과죠. 게이머들을 위해 현실감 넘치는 디지털 인간을 만드는 엔비디아 ACE와 게이머용 AI 비서인 프로젝트 G-ASSIST 같은 흥미로운 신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마치 AI를 게임 산업에 활용해 자사 GPU 제국을 쌓아 올리는데 큰 역할을 했던 분야에 다시 AI를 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분야에서 엔비디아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확실히 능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엑스박스 부서가 있고 애플은 애플 아케이드가 있지만 둘다 엔비디아처럼 최첨단 AI 기술을 게임 경험에 깊이 통합한 수준은 아닙니다. 미래를 바라보면 엔비디아는 전혀 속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3분기 매출은 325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또다시 8%의 연속적인 증가를 의미하죠. 젠슨 황은 미래에 대한 비전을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생성형 AI가 모든 산업을 혁신할 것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 혁명의 중심에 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가 AI에만 집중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양자 컴퓨팅, 자율주행차, 디지털 생물학까지도 진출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모든 분야에 발을 넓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각화는 엔비디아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와 차별화하는 요소입니다. 두 회사가 각자의 핵심 비즈니스에 더 집중하는 반면, 엔비디아는 새로운 컴퓨팅 영역으로 공격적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목소리> 자, 그럼 결론은 무엇일까요? 엔비디아의 2025년 2분기 실적은 단순히 인상적인 수준을 넘어 패러다임을 바꾸는 결과입니다. 연간 122%의 매출 성장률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테크 기업들을 큰 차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퍼가 47배로 애플의 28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35보다 높게 보일 수 있지만 이는 시장이 엔비디아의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믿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AI 컴퓨팅에서의 그들의 지배적인 위치를 고려할 때그 믿음은 충분히 근거가 있어 보입니다. 엔비디아는 단순히 AI의 물결을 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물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에서부터 게임, 기업 AI에서 자율 주행차까지 엔비디아는 AI 기반 미래의 기초를 다지고 있습니다. 젠슨 황이 말했듯이 엔비디아는 풀스택 데이터 센터 규모의 플랫폼입니다. 이제 단순한 부품 제조 업체가 아니라 미래 컴퓨팅의 인프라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엔비디아의 2025년 2분기 실적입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기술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창입니다. 그리고 이 실적이 미래를 암시하는 것이라면 그 미래는 아주 흥미진진하게 보입니다. 오늘 엔비디아의 최신 실적에 대한 심층 분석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AI 혁명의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